이당 왜?
우동 먹으려고 해?
하지마.
어, 어,
봐봐. 봐봐.
여기 쫓기다.
먼저 먹고. 상구 밀지 마.
그냥 여기서 따라하고.
아빠 김밥은 참치김밥이지.
응, 아, 미안.
참치김밥 먹어볼 사람.
응.
참치김밥 먹어볼 사람.
참치김밥이 뭐지?
참치 들어가는 김밥.
이거 먹어볼래?
네, 한 번만.
이거 먹어봐.
응. 아빠는 튀김 우동이 좋아. 아니, 우동이 좋아.
야, 내 거 우동 왜 다 먹냐?
어.
유찬이도 이거 한번 먹어봐. 옆으로 좀 가.
먹을 수 없어.
예담이 좀 오고.
응?
아, 좀 오고. 예담 이쪽으로 와.
맛없다고.
어, 됐어.
아, 여기 깻잎 없네?
맛없어?
어.
왜 깻잎이 있어요?
그럼 그거 먹어. 아빠는 이게 더 맛있던데. 이게 맛있어, 그게 맛있어?
먹어요.
이네는 그거? 일반 김밥? 니는? 넌 두 개 다 맛있지?
이건 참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참치?
어? 니네도 우동 좋아해?
응.
니네 맛있어, 우동? 그럼 다음에 우동도 좀 많이 사갖고 와야 되겠네. 이거 아빠 먹으려고 사갖고 온대. 아, 수다.
아빠도 먹어요.
정말. 아.
엄마 아빠도 먹으니까.
아. 엄마도 먹었다고?
엄마.
야, 엄마 오늘 회식하고 온다고 했잖아.
그치?
회식 온 줄 알아? 밥 먹고 온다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갔어.
자기만 맛있는 거 먹으러 갔대.
회사에서 간 거지.
회사
야, 은송이 방학이라는데?
네.
오늘이야?
오늘부터 방학이래. 아까 할머니 집에 있대.
아, 부러워. 오. 진짜 우리 조금 있으면 방학이야.
누구 이제 안 쉬어. 너는 학교 가잖아. 돌봄이 바로 해.
저는요?
너도?
응.
얘랑
야, 그만 먹어라. 너 면만 먹으면 어떡해.
얘는 유치원.
아빠 면인데.
아빠, 아마 국물 좀 맛있게 먹어.
어? 수저 갖고 와.
저 내 것이지 말자.
아빠가 말했잖아. 국물 먹을 사람 그러니까.
음.
유찬이 네가 갖고 와. 갔다 와. 수저 두 개.
잠깐만요.
응, 먹고 갔다 와. 너 국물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어. 먹어, 안 먹어?
먹어요.
응, 두 개. 이네는 국물 안 먹어? 면만 먹어?
네.
응. 오늘 학교에서 비 왔어, 안 왔어?
네?
학교에 비 왔어, 안 왔어?
이키?
비.
비? 좀 왔어요.
비 좀 왔어?
네. 맞아.
아빠 있는데 많이 왔던데?
근데 그렇치다가 그랬어요.
아, 우리 지금
근데
장마철이라 밖에서 못 먹는다.
네.
비 안 오면 밖에서 먹을 건데 이것도.
네. 근데 개미가 없어졌는데.
왜 이렇게?
의자 있잖아.
아. 근데 여기 다 없는데.
음. 흘렸다.
네가 다 닦아라.
네?
이따가 니네가 처음에 닦았으니까 네가 밥 먹고 다 닦아라고.
네.
오케이요? 인상 쓰기. 니 뭐한테 땀 흘렸어? 뭐 했어?
오늘 해요.
아니, 집에 와서.
오늘 새로운 친구였어요.
응?
친구들이었다고.
새로운 친구 왔어?
네.
유치원에?
네.
매일 온대?
아니, 그런데 지금 아닌데, 처음 봐서 유치원 안 다니고 저 오늘 방학했는데,
응. 응. 응.
왔는데,
응.
그 남자 둘이야?
응. 남자 둘이고 한 명은 오빠고 한 명은 동생이에요.
어. 그 혹시 3학년에 있는 애인가?
응. 유단이 오빠 선생님
응.
맞아.
그
선생님 아들이야.
응.
선생님 아들이야.
아들이에요.
아, 선생님 아들이래?
아들 2명.
응.
네, 선생님 아들 2명.
음.
하나는
선생님 아들이 방학해갖고
엄마가 3만 원 많아.
돌봐줄 사람 없어서 왔는갑구나.
나 그래서 엄마랑 같이 먹긴 하는데 얘들 때문에
음. 음.
안에서 먹는데.
음.
그리고 좀 이따가
음.
응.
응.
이거 놔두다가 좀 가져갔어요. 근데 안 봤어요. 제가 빨리.
이놈 새끼들 우동을 다 먹어보네.
아니, 이 친구가 너무 많이 먹을 것. 난 4개밖에 못 먹었는데.
네 번.
4번.
이네 김밥을 많이 먹어?
네?
근데 면 없구만.
응.
너 그거 안 먹냐? 그거 맛있어. 먹어봐.
뭐예요?
먹어봐.
아, 빠지고 싶다.
어?
예.
이 빼고 싶다고? 이따가 엄마 보고 해주라 그래.
알았어. 아따, 아, 봐라.
재찬이 물.
응.
내 다음에 물. 다 먹었어? 더 먹을 거지?
하나만 먹고.
더 먹어. 많이 먹어.
배불러요.
오빠 이제 꼬리를 먹을 좀.
나눠 먹어요. 이거 먹어, 많이 먹어. 아빠 좀
나 꼬다지 못 먹는데.
꼬다리 이거 내가 아니야, 꼬다리 이네 꼬다리 싫어하니까 저는 꼬다리만.
그 다음에 다 먹었어? 꼬다리, 이네는 꼬다리 싫어해?
야, 너무 커요.
왜? 너무 커?
그 얇은 걸 좋아요?
저도 꼬다리 싫어해요.
얇은 게 좋아?
너 꼬다리 싫어해요.
니도?